에휴, 누나 가지마. 누나 가지마. 그래. 누나 가지마. 가지마.
오.
신발 벗겨버릴 거야. 못 가게 벗겨버릴 거야. 가지마. <laughs> 아우, 개구쟁이. 개구쟁이 돼서 어떻게. 아우, 엄마야. 누리.
<laughs>
<laughs> 뭐, 팔딱팔딱, 이게 무슨 화로같이 팔딱팔딱 해.
아, 뒤꿈치를 왜 핥아?
뒤꿈치 되게 좋아해.
아, 아, 신발 더러운데.
누나 걱정하잖아. 신발 지저분하다고 물지 말래.
근데
입에 균 들어간다고.
그 세균 다 먹어.
아, 귀여워. 어, 배, 배 무늬가 더 선명해졌다.
안 돼.
<laughs> 아, 배, 배 어떡하니, 배.
안 돼. 안 돼. 안 돼.
배가 무거워서 배로 왔다 갔다. 어우, 나.
<laughs> 배 봐봐.
아우. 아우, 옆에 이 벤츠 눕혀놔가지고 참 정말. 여기 그냥. 누리가 하도 까불까불거려가지고 저 할아버지한테 가서.
처음엔 조용한 애인 줄 알았더니.
<laughs> 애기니까. 건강한 거잖아. 건강해서 씩씩하게. 아이고, 까불아.
<laughs> 뭐 하는 짓이지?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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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니. 누나 이제 진짜 가야 돼. 그만 놀아. 아, 배 무늬 너무 귀엽다. 아이고, 누리야, 누나 가야, 어우, 어, 어떡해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끝도 없어. 어머, 어머, 어떡하니. 어.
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면 던져 뒤로 가는데?
<laughs> 배가 배로 밀려서 거기까지 간 거야. 아, 근데 네 누나가 놀이 전문이야, 놀이 전문.
<laughs> 뭐해?
어머, 어머, 어떡하니, 이거. 빨리 돌리기 같아.
아, 이번에 이쪽이야?
아이고.
둘 다 하게? 점령전이니?
누리야, 누나 자야 돼.
응, 이제 그만하려고.
응, 갔다, 갔다. 또, 또?
아니니까. 아니.
놀재. 누나 자야 된다.
아닌데.
누나 안녕. 누나 안녕.
이제도 자.
안녕, 누나. 좀 지, 힘든가 봐. 조금 지쳤다. 아, 뭐 혼자. 그만해, 누리. 빠빠이, 안녕. 안녕. <laughs> 아이고, 안녕.